경영학과 교수님들 항상 경영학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법학일타 정철 교수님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법학과 교수님들 항상 어려운 법과목 재밌게 잘 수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박지희 교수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유럽문화관광학과 교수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교수님이 되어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교수님들 항상 학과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훌륭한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무역학과 교수님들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국어교육과 김태용 교수님, 한우갈비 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좋은 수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강원석 교수님, 강호환 교수님, 김명순 교수님, 송희영 교수님, 그리고 전영주 교수님 항상 좋은 수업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곁에서 열심히 배워서 좋은 교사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항상 저희 도전 유문, 최강 유문을 잘 이끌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우석 교수님, 가보서 교수님, 김명월 교수님, 최병규 교수님, 김종차 교수님 항상 좋은 가르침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무역학과 교수님들 항상 수업 잘 이끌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생명과학과 교수님들 항상 좋은 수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어교육과 교수님들. 전 영어교육과 1학번 양원준입니다. 항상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이라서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뿅!